수많은 집을 봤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는데요.
아니, 문 딱 열었을 때 무서웠죠. 쓰레기 이런 거 막 꽉 차 있었죠.
선뜻 발을 들일 수 없었답니다.
와우.
현관에서 거실과 주방까지 쓰레기와 오물로 엉망이었던 상태. 이렇게 만든 이는 이 년 전 입주한 세입자 황 씨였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지난 이 년간 월세와 관리비를 단 한 푼도 내지 않았다는데요. 황 씨는 이웃에게도 악몽 같은 존재였다고 합니다.
전기가 없다고 해서 여기 블럭 콘센트에서 핸드폰 충전하시는 거. 전기밥솥도 한 번씩 있었고.
밖에서 담배 피시고 와이파이 알려달라고 다른 사람들 집 문 두드린다고.
저희도 막 담배 냄새가 막 다 들어오고 벌레도 생기고 막 포기했어요 그냥.
이전에 살던 오피스텔에서는 지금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었다는데요. 그의 악명은 인근 지역까지 자자했습니다.
하는 사람 혹시 세입자로?
한 육 년 전에 살았을 거예요. 제가 그 생각하면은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도. 임대를 안 내니까. 그렇게 나갈 때는 너무 안 좋아서 우리 부부가 청소를 한 사, 사일인가.
지난 육 년간 경기도 일산과 파주 일대에서 확인된 쓰레기집만 세 곳. 이 지역 중개업자들 사이에서 요주의 인물로 통하는 황 씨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그냥 좀 특이해요. 아마 유튜브 보시면 알 거예요. 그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뜻밖에도 남잔 유튜브 구독자 삼천 명을 보유한 마케팅 전문가였습니다. 명품 브랜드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해 새롭게 디자인하는가 하면 디제잉을 접목한 독특한 음식점을 컨설팅하기도 했는데요.
처음에 일단 간판 자체가 되게 압도적이라고 해야 되나? 인테리어도 마찬가지로 휘황찬란해요. 거기 <laughs> 잊혀지지가 않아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브랜드 마케팅 분야에서 수상하기도 했던 황 씨.
그 전략실에 들어갔죠. 제가 그때가 한 서른 살 초중반인가 됐을 거예요. 어떠한 업종이라도 다 경험을 하고 누구보다도 브랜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대기업에서 퇴사한 뒤 사무실을 차려 브랜드 마케터의 꿈을 키워왔다는 그는 대체 왜 이런 의아한 행보를 보일까? 그를 만나 물어보려 했지만
일산을 떠나려고 합니다. 새로운 리프레시한 기분이 안 든다. 그럼 떠나야 돼.
갑자기 사무실 문을 닫더니 일정한 거처 없이 떠돌며 기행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그런 그의 행방은 매우 뜻밖의 장소에서 들려왔습니다.
네, 저희 동네에 왔어요.
돈이 없고 배는 고프고 그렇다고 그래서 이제 해준 거예요.
네. 네. 네.
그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오픈하기도 전에 와가지고 저를 또 한 개가 또 줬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점심은 닭갈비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닭갈비 오픈할 때까지 또 기, 계단에서 기다리고 너무 뻔뻔하게 하길래.
네.
그가 인근 식당을 배회하며 무전 취식과 구걸을 일삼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공사장에서 인부들의 도시락을 훔쳐먹다 들켜 사과문을 쓰기도 했다는 황 씨. 중개업자뿐만 아니라 자영업자 사이에서도 그에 대한 경계령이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유능한 마케팅 전문가와 가는 곳마다 말썽인 민폐남. 대체 황 씨의 진짜 얼굴은 뭘까? 그의 행방을 수소문하던 우리에게 한 통의 연락이 도착했습니다. 다름 아닌 황 씨였는데요. 취재에 응하겠다며 그가 우리를 부른 곳은 일산의 한 만화방. 그곳에서 모습을 드러낸 황 씨에게 우린 가장 먼저 묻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사용하신 집들을 왜 그렇게 엉망으로 만드신 거예요?
와, 정말 예, 재미있는 경험했었어요. 근데 그것도 하나의 컨텐츠였어요, 저. 제가 약간 독특한 사람이란 거 아닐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세계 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슴에 손을 얹고 솔직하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신의 독특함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집을 쓰레기로 가득 채운 거라는데요.
월세하고 관리비 한 번도 안 내셨죠?
그런 것도 경험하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좀 단수 됐을 때는 새벽 세 시, 네 시에 그 공용 화장실 샤워해버리세요, 그냥.
집주인한테는 피해를 주신 거잖아요.
저는 그게 뭐 얼마가 나오는 배상할 자신이 있으니까 돈이 항상. 왜냐면 내가 벌 돈이 훨씬 크니까.
어쨌든 안 주신 거잖아요.
두 배를 드리더라도 나중에 드리면 되는 거니까.
모두 배상할 수 있다는 그의 자신감은 남다른 이력에서 비롯된 듯 보였습니다.
제일 오래 일하는 회사는 어디예요? 거기선 어떤 직위로 일하셨어요?
법무팀장. 변호사를 데리고 있는 법무팀장에서 유일하게.
황 씨의 이력은 화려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사실일까?
근무는 하시긴 하셨었어요. 분명히 너무 너무 단약한 것 같은데 좀 경력직면서도 좀 부풀려서 뭐 나 우리 뭐 회사에서 나는 그게 못해준다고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의 이력 중 일부는 사실과 다르거나 과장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성공 사례로 내세운 브랜딩 마케팅 사업은 어땠을까?
손님은 그렇게 많진 않았고요. 메뉴보다 인테리어가 눈에 띄었고 이 인테리어에 이 메뉴가 맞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국수집과 어울리지 않는 디자인 컨셉은 손님들의 외면을 받았고 결국 폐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 좀 주세요.
<laughs> 제가 돈이 어딨어요.
도와주셔야죠.
돈으로 배상해주면 된다는 그의 자신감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좀, 좀 허세가 좀 있었던 걸로 좀 알고는 있고요.
그럼 회사 다닐 때 뭔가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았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퇴사하고 나서 이상해졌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사실은 그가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연히 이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발견을 해서 좀 신기하고 좀 웃긴 사람이니까 이 사람 뭐지 해서 관심 있게 보다가
초창기에는 분명 마케팅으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웃통을 벗은 채 거리를 활보하고 공공장소에서 민폐를 끼치는 행동까지 지난해 여름부터 그 수위가 점점 선을 넘기 시작한 건데요.
장애인인데 이 사람한테 상담받으려고 이러고 뭐 물어봤는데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했대요. 삼 년 전 영상도 제가 다 봤거든요. 사람들한테 막 막말하고 욕하고 심해진 것 같아요.
초면인 사람에게 대뜸 화를 내는가 하면 욕설과 폭언을 일삼다 최근에는 약식 명령 처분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가장 이해되지 않았던 행동은
혜정이가 그 돈이 많은 부잣집 딸인데 나이도 뭐 열여덟 살인가 그렇대요. 근데 그 여자를 구하기 위해서 한밤중에 뭐 산을 갔대요. 여기도 또 길이 아닌데.
제갈혜정이라는 자신의 팬이 누군가에게 감금당했다며 폭우가 쏟아지던 밤에 난데없이 산을 오른 것이었습니다. 이후 납치범을 향한 경고 영상을 반복해 올리고 있는 황 씨.
강호에게 경고하는데 다음까지 혜정이한테 연락이 없으면 납치 감금한 거 고소할 거니까.
제갈혜정, 그녀는 대체 누구며 황 씨와 어떤 사이일까?
제갈혜정이라고 오빠 좋아해요 사랑해요 라고 말하고 성매매 집단에 끌려갔거든요. 일이 잡히겠습니까? 저도 남자인데. 진짜야? 어디야? 걔를 구하고 다니고 이 모양이 된 걸 부모님도 몰라요. 이런 세월이 어, 저번 달 말까지 해서 구했어요.
음, 그 여자분 저희가 전화해 볼 수는 없어요?
연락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도무지 믿기지 않는 이 이야기의 실체는 무엇인지 우린 어렵게 황 씨를 잘 알고 있다는 그의 오랜 시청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인터뷰 같은 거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아니면 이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여기 모든 증거가 다 있거든요.
황 씨의 모든 기행은 팬들이 만든 익명 채팅방 때문이랍니다.
제가 우연히 팬들이 모인 오픈 채팅방을 발견을 했는데 골탕 먹이려고 막 판을 짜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주동자가 절친이라고 믿고 있는 준수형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조종사라고 불리고 부조종사라는 사람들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납치됐다는 여성도 뭐 납치범도 전부 다 이게 가상인물인 거죠.
황 씨의 실제 절친이라는 준수형이 일명 부조종사라는 사람들과 함께 역할극을 벌인 거라는데요.
말하자면 몰래카메라 같은 거랍니다.
너 유튜브 팬이다. 근데 약혼남이 있어서 자기를 감금하고 너 방송도 못 보게 한다. 근데 그 여자를 구하기 위해서 한밤중에 뭐 산을 갔어요. 요 위로 절벽이 보이고 어디로 가? 찐이야 그냥?
그들이 만들어낸 인물과 상황을 황 씨는 철석같이 믿은 듯 보입니다. 마치 꼭두각시처럼 조종사들이 만든 세계관을 믿고 미션대로 움직이기 시작한 황 씨.
점점 심해진다고 제가 느낀 게 핑계를 만들어가지고 인천 끝으로 보내가지고 밤새 다섯 시간을 걷게 만들어요. 심지어는 막 투자해준다는 사업가를 가상으로 만들어가지고 베트남까지 보내버렸어요.
지금 해안도로 쪽 계속 걷고 있는 거지.
어, 십 킬로미터 걸었다니까?
그래, 나 지금 라이브 나도 보고 있어. 라이브 방송 키고 계속 거, 쭉 걸어가고 있어봐. 좀 빨리 좀 걸어가. 어.
다리가 지금 죽겠다고. 이게 신발이 뒤축이 없다니까?
인천 도심에서부터 바닷가까지 약 십일 킬로미터 걸어서 네 시간 반 걸리는 거리를 신발이 망가지고 발이 부르틀 때까지 걷도록 황 씨에게 유도한 조종사 준수형. 심지어 이들은 황 씨를 베트남으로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기업의 사장을 사칭해 황 씨에게 러브콜을 보낸 건데요.
왕복 티켓을 끊는 게 아니라 편도로 끊게 해요. 첫 호텔도 완전 오성급 호텔 좋은 데 있잖아요. 일부러 그런 데를 잡아요. 너가 그런 데 있어야 이 사람이 너를 뭐 능력 있는 뭐 이런 식으로 조종해서 그래서 돌아갈 비행기 티켓이 비행기 준다고 했으니까 그것만 믿고 왔는데 그래서 돈을 다 쓰게 만드는 거죠. 일부러.
대체 이들은 왜 이토록 위험한 장난을 벌일까? 조종사 준수형이라는 인물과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조종사라고 불리던데.
네. 아니요, 아니요. 누군가가 란 이름을 만들어가지고 그 오픈 채팅방이 익명으로 되잖아요. 조종사가 그러니까 한 명이 아닐 거예요. 여러 명일 거예요. 조종사라고 불리는 인물이 부조종사도 여러 명이고.
모두 누군가의 모함이라며 닉네임을 사칭당한 거라 주장합니다.
완전히 그냥 뭐 착한 사람 가지고 어디 놀리는 것만은 또 아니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들어요. 왜냐면 이제 평상시에 하는 그 언행이나 그런 것들 보고 얘는 좀 이렇게 당해도 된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더 이렇게 악랄하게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뭐 그러네요.
그런데 통화 직후 준수 씨는 자신의 통화 내용이 모두 거짓이었다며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문제는 황 씨가 조종사들의 장난을 진심으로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강남 시내를 리본도 들고 이렇게 찾아다녔다니까요. 어디 어디 룸 있다 그래갖고.
얼마 전엔 제갈 혜정 씨를 구하기 위해 일본도를 들고 강남 한복판을 배회했다는 황 씨. 날이선 일본도를 손에 쥔 채 유흥업소를 찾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역시 조종사들의 지령에 따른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다칠 수도 있고 그 주변 인물 때문에 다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진짜로 와 조종사 부조종사 이 사람들의 그 연결고리를 끊어야 된다.
어떻게 해야 황 씨를 멈추게 할 수 있을까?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뭘까?
과대망상에 지금 빠져있고 이용하는 그룹이 있고 가상 세계를 만들어서 실제로 믿고 행동하는 걸 보면서 또 쾌감을 느끼고, 근데 이게 점점 정도가 심해지니까 지금은 극단적으로 가고 있어요. 이분들이 제공하는 가상 세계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분리시켜야 되거든요. 가족들의 개입이나 도움이 필요한 거죠.
누군가는 황 씨에게 진실을 알려줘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촬영 안 하는 걸로 하죠. 제가 듣기로는 무슨 국회의원 아들이 저를 뭐 정신과에 입원을 시키고 싶어서 지금 이걸 지금 진행한다는 소리도 들었고.
국회의원 아들이 정신과를 보내고 싶어서 저희하고 이걸 진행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니 그냥 저는 한마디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냥 이거를 할 마음이 없고요.
누군가한테 이렇게 컨트롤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아니 저는 이제 그 이야기 다 했고요. 예, 이제 그 이제 더 이상 통화는 안 하겠습니다.
조종사들이 또다시 거짓 상황을 꾸며 황 씨가 우리를 불신하도록 한 건데요. 우린 그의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놀려먹는 세네 명이 있어요.
예.
그 사람들이 가짜 사람을 만들어요.
예.
그걸 는 믿어요. 진짜로 그러다 누구 사고 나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버님?
아, 그러죠.
그러니까 저를 피하셔서 될 문제가 아니라 이거 좀 심각해요, 아버님.
예. 받은 적에서는 이상하다고 느낀 적은 없어요.
계세요?
하지만 가족조차 우리와의 만남을 거절했고 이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고 판단한 우리는 지금까지 확보한 자료를 모아 경찰에 알리고 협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무전취직부터 해서 그런 것들이 뭐 처벌받아야 되면 뭐 처벌받아야 되겠지만 사실 뒤에서 조종하는 그 사람들을 좀 잡아가지고 좀 처벌을 하고 또 치료도 좀 받았으면 좋겠가지고.
그의 행동은 분명 많은 피해를 남겼고 그 책임 역시 황 씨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행의 이면에는 집요하게 설계된 가짜 세계가 있었는데요. 한 사람의 삶이 더 이상 무너지기 전에 지금 필요한 건 처벌과 함께 그를 현실로 되돌릴 수 있는 출구를 찾는 일입니다.